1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수압관 안에 한 점에 흐르는 물의 압력을 측정한 결과 9kg per 제곱센치이고 유속을 측정한 결과 49m/s였다면 그 점에서 압력수두는 얼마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압력수두를 물어봤기 때문에 압력과 관계가 되어 있겠죠. P는 지금 9kg per 제곱센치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얘를 제곱미터의 단위로 환산하면 9 곱하기 10의 4승 kg per 제곱미터 이렇게 됩니다. 이때 압력수두 pH는 W분의 P가 됩니다. W는 물의 밀도이죠. 1000 kg per 세제곱미터가 되고요. 압력은 9 곱하기 10의 4승 kg per 제곱미터가 됩니다. 이거 계산해보면 90m다라고 하는 값이 나오게 되죠. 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2번 문제. 유연학차 400m의 수력발전소에서 펠턴 수차의 노즐에서 분출하는 물의 속도를 이론값의 0.95배로 한다면 물의 분출 속도는 약 몇 미터 per sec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속도 V는 C의 루트 2GH입니다. 여기에서 C는 이제 분출 계수인 거죠. 즉 노즐의 모양에 따라 결정되는 값인데 문제에서는 0.95로 주어져 있습니다. 0.95 곱하기 루트 2, G는 중력가속도죠. 9.8, H의 값이 400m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을 계산을 해보면 84.1m per sec다라고 하는 값이 나오겠습니다. 4번 되겠네요. 다음 문제. 그림과 같이 수류가 고체로 둘러싸여 있고 A로부터 유입되는 수량과 B로부터 유출되는 수량이 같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연속의 정리 또는 연속의 원리 이렇게 얘기를 하죠. 2번 되겠습니다. 4번. 수압철관의 안지름이 4m인 곳에서 유속이 4m/s이다. 안지름이 3.5m인 곳에서 유속은 약 몇 미터 per sec인가 라고 되어 있네요. 그림으로 그려보면 여기에 수압관이 이렇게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이때 이 넓은 곳의 지름은 이제 4m이고 좁은 곳의 지름이 3.5m이다 이런 얘기고, 여기에서 유속은 4m per sec이고 여기에서의 속도는 얼마이냐 이런 문제예요. 그럼 유량이 같기 때문에 여기에 Q1과 여기에 Q2는 같단 말이에요. 이때 Q1이라고 하는 것은 A1 V1이고 Q2라고 하는 것은 A2 V2다 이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A1이라고 하는 것은 4분의 파이 D제곱이죠. V1과 여기는 4분의 파이 D제곱 V2죠. 얘는 D2고 얘는 D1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여러분 생각했을 때 관이 좁으면 속도가 빠르잖아요. 그죠? 면적이 좁으면 속도가 빠르다고요. 그럼 얘는 4m이고 얘는 3.5m니까 얘는 속도가 여기보다 빠르다고요. 4m/s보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제곱, 제곱, 직경의 제곱에 뭐 하다는 얘기예요? 반비례하다 이거예요. 그럼 얘는 자, 어쨌든 속도는 빨라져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3.5분의 4를 해야지 속도가 빨라져요. 얘는 4, 3.5, 3.5분의 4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제곱이잖아요. 여기가 제곱. 그렇죠? 어떤 거에 비해서? 요 속도에 비해서. 그렇죠? 이것을 계산을 해보면 5.2m/s다 라고 하는 값을 구할 수 있다. 그것만 생각하시면 된다. 아, 여기는 4, 여기는 3. 그럼 여기 속도가 빠르겠네. 그럼 3.5분의 4네. 그죠? 근데 면적에 보니까 D제곱, D제곱, 뭐 제곱에 반비례하는구나. 곱하기 원래 있던 여기에 4, 5.2m/s가 됩니다. 답은 2번이 되겠다. 다음 5번 문제. 유역면적 550제곱킬로미터인 어떤 하천의 1년간 강수량이 1500mm다. 증발 침투 등 손실을 30%라고 하면 1년을 통하여 평균적으로 흐르는 유량은 몇 세제곱미터 per sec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유량 Q는 전체 강수량은 1500mm예요. 그럼 얘를 미터 단위로 하려면 10의 3승 해주셔야 되고, 곱하기 면적은 550 제곱킬로미터니까 제곱미터로 바꾸려면 10의 6승 해주셔야 돼요. 곱하기 증발, 침투 등 손실이 30%다 이거야. 나간 게 30%는 얘기예요. 그럼 남아있는 건 얼마란 얘기예요? 0.7이 남아있다 이런 얘기네. 그럼 얘를 1년 365일 24시간 60분 60초 동안 쓰겠다 이거네. 그거를 계산을 해보면 18.3 세제곱 미터 per sec다 라고 하는 값을 구할 수 있다. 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6번 문제. 유량을 구분할 때 1회에서 2회 발생하는 유량을 나타내는 것은 1년 중 한 번, 두 번 있는 그 유량을 우리는 고수량 이렇게 얘기하죠. 고수량. 3, 4년에 한 번씩 있는 것을 우리는 홍수량이다 라고 하죠. 고수량은 1년에 한두 번 정도 있는 것. 7번 문제. 유황곡선으로부터 알 수 없는 것은 유황곡선이다 라고 하는 것은 유황곡선이 뭐죠? 자, 가로축은 일수를 그리고 세로축은 유량을 나타내는데 얘를 많은 것부터 적은 데까지 이렇게 배열해 놓은 것을 우리는 유황곡선이라고 하죠. 그랬을 때 하천의 유량 변동이라든가 연간 총 유출량이라든가 평수량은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한 달별 하천 유량은 알 수 없죠. 왜냐하면 얘를 월별 1월 1일부터 뭐 12월 31일까지 이렇게 배열한 게 아니라 1년 중 높은 거에서부터 낮은 거 순서대로 이렇게 재배열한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월별 하천 유량은 알 수 없겠죠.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8번 문제. 다음 중 수력발전소의 저수지 용량 등을 결정하는 데 사용되는 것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저수지의 용량, 적산 유량 곡선이 되겠다. 1번 되겠습니다. 9번. 적산 유량 곡선의 임의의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는 그 점에서 해당하는 일자에 무엇을 표시하는가? 접선이죠, 접선. 그러면 적산 유량 곡선을 보게 되면 예를 들어 얘가 이렇게 돼 있다라고 볼게요. 그럼 어떠한 점에서 기울기란 얘기잖아요. 기울기. 그렇죠? 기울기. 그럼 여러분들 기울기라고 하는 거를 결국에는 뭐죠? 미분의 개념이잖아요. 미분의 개념. 근데 이 적산 유량 곡선은 더한 거잖아요. 뭐를? 하천의 유량을 매일매일 뭐 한 거예요? 더한 거잖아요. 언제부터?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얘를 뭐 한 거예요? 더한 게 얘가 적산 유량 곡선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적산 유량 곡선을 미분하면, 그럼 얘를 미분하면 뭐만 남아요? 하천 유량이 남는 거잖아요. 기울기는 미분이잖아요. 그래서 하천의 유량을 의미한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답이 되겠다. 하천의 유량이 됩니다. 12번. 그림과 같은 유황곡선을 가진 수력 지점에서 최대 사용 수량이 5C로 1년간 계속 발전하는데 필요한 저수지의 용량은 얼마인가? 1년 동안 매일 물을 이만큼 쓰겠다 이거예요. 물을 요만큼 쓰겠다. 그러면 요만큼은 요때는 물이 부족한 거죠. 이때는 물이 남는 거고 이쪽은 물이 요만큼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물을 이만큼 어떻게 하면 돼요? 저장하면 되겠죠. 이만큼을 저장하면 된다. 그래서 저수지의 용량은 D, B, D, E, 그죠? 뭐 D, E, B든 D, E, B 이만큼이 저수지의 용량이 되겠다. 이건 유량인 거고 얘는 사용량인 거고, 그럼 요만큼은 부족한 거고, 부족한 것만큼 저장을 하시면 되겠다. 3번 되겠네요. 다음 11번 수력발전소에서 낙차를 취하기 위한 방식이 아닌 것은, 우리 낙차를 취하는 방법, 즉 낙차에 의한 분류에서는 댐식이 있었고요. 수로식이 있었고 댐수로식, 그 다음에 유역 변경식이 있었죠. 역조정지식은 아니죠. 그죠? 역조정지식은 아니다. 12번 양수발전의 주된 목적으로 옳은 것은, 양수발전이라고 하는 것은 잉여전력을, 즉 원자력이나 화력에서 기저발전에서 발전된 양 중 남는 전력을 가지고 이 물을 위치에너지로 저장하는 역할을 해서 이 첨두부하시 발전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 양수발전입니다. 그렇다면 이 양수발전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발전 효율을 좋게 하기 위해서 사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연간 발전 비용의 감소를 위해서 양수발전을 사용을 한다. 13번 우리나라 양수발전의 입력은 주로 어떠한 발전에서 담당하고 있는가? 기저발전에서 담당을 하고 있죠. 원자력이라든가 화력발전에서 입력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4번 총 낙차 300m 사용수량 20 세제곱미터 per sec인 수력발전소의 발전기 출력은 얼마인가? 이때 수차 발전기 효율은 90%, 97%이고 손실 낙차는 총낙차의 6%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출력 P라고 하는 것은 공식을 적어보게 되면 9.8 Q H 이타 이거죠. 효율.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 9.8 곱하기 수량 20 곱하기 H 낙차는 300m예요. 그죠? 맞죠? 근데 손실 낙차가 6%다 라고 했으니까 실제 유효한 것은 0.94가 되겠죠. 0.06을 빼면 0.94 곱하기 효율, 수차의 효율, 발전기의 효율 0.9 곱하기 0.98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까지 단위가 킬로와트죠. 근데 문제에서는 메가와트로 물어봤기 때문에 킬로와트를 메가로 바꾸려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해주시면 됩니다. 계산을 해보면 49 메가와트다라고 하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15번 문제. 유효낙차 100m, 사용수량 20, 수차의 효율 70인 수력발전소의 연간 발전량은 얼마인가? 이때 효율은 발전기 효율은 85%이다. 동일한 문제가 되겠다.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P는 9.8 Q H 이타 이거죠. 근데 여기에다가 뭐만 곱하면, 시간을 곱하면 발전 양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럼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 9.8 수량 20 낙차 100 곱하기 효율 보시게 되면 수차의 효율은 0.7이고 발전기 효율은 0.85입니다. 1년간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곱하기 365일 24시간이 되겠죠. 이것을 계산을 해보면 10 곱하기 10의 7승 킬로와트 아워다 라고 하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3번이 정답 되겠습니다. 다음에 16번 문제. 펌프의 양수량, 유량, 양정 H, 펌프의 효율을 이타 P, 전동기 효율 P 이타 M이라고 할 때 양수발전기의 출력은 얼마가 되겠는가라는 거죠. 양수발전의 출력 P는 9.8 똑같이 Q H죠. 근데 여기에서 효율은 반대로 이타 P, 이타 M 분모에 들어가야 된다. 단위 킬로와트가 되겠다. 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7번 문제. 출력 20kW 전동기의 총 양정 10m, 펌프 효율 0.75일 때 양수량은 얼마인가? 여기서 보면 뭐예요? 펌프다 이런 얘기네요. 그럼 출력 P라고 하는 것은 공식으로 적어보면 2타분의 9.8 QH였단 말이에요. 구하라고 하는 게 뭐죠? 양수량 Q를 구하다. 그럼 얘를 Q에 관한 식으로 써보면 9.8 H분의 P 2타 되겠죠. 그대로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9.8 곱하기 높이 H는 10m, 출력은 20kW 곱하기 효율이 0.75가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지금 단위는 세제곱미터 per sec예요. 초당 양수량이에요. 근데 문제에서는 분당 양수량으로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러면 1초당 이만큼이면 분당을 하게 되면 60을 곱하게 되면 분당 양수량이 되겠죠. 이것을 계산해 보면 9.18 세제곱미터 per minute이다 라고 하는 값이 나옵니다. 답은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18번 문제. 댐의 부속 설비가 아닌 것은 뭐 수로라든가 수조라든가 취수구 이런 것들은 다 댐의 부속 설비가 되겠죠. 흡출관이라고 하는 것은 반동수차의 물이 빠져나가는 곳에 있는 설비가 흡출관으로서 댐의 부속 설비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19번 문제. 취수구에 제수문을 설치하는 목적은, 취수구는 댐으로부터 발전기 쪽으로 가는, 댐으로부터 발전기 쪽으로 가는 문을 취수구예요. 거기에 유량 조절을 하는 것이 제수문인 거예요. 즉 발전에 필요한 유량을 조절하는 문이 제수문이 되겠습니다. 20번 문제를 보시면 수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무압수로 종단에 있으면 상수조이고요. 압력수로 종단에 있으면 조압수조다라고 하죠. 1번 잘못됐습니다. 2번 헤드탱크의 용량은 최대 사용수량의 한두 시간 상당의 크기로 설계된다 라고 되어 있는데, 헤드탱크가 아니라 상수조의 용량은 최대 사용수량의 1, 2분입니다. 1, 2분 상당한 크기로 설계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조압수조는 부하 변동에 생기는 압력터널 내의 수격압이 압력터널에 침입하는 것을 방지한다. 즉 조압수조는 수격작용을 완화하는 데 사용이 되는 겁니다. 3번이 맞는 내용이고요. 헤드탱크는 수차의 부하가 급증할 때 물을 배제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헤드탱크는 부하가 급증할 때가 아니라 무부할 때 물을 배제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1번 수력발전소에서 조압수조를 설치하는 목적은 수격작용 완화 되겠죠. 22번 조압수조 중 서징 주기가 가장 빠른 것은 차동 조압수조다. 암기하셔야 되겠죠. 23번 저수지의 이용 수심이 클 때 사용하면 유리한 조압수조는 수실 조압수조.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22번의 내용이나 23번의 내용은 그냥 암기를 하셔라. 서징 주기가 가장 빠른 것은 차동 조압수조이고 수심이 클 때 사용하는 것은 수실 조압수조이다. 암기하셔야 됩니다. 24번 다음은 수압관 내 평균 유속을 V, 사용 유량을 Q라고 하면 관의 직경을 D라고 할 때 사용 유량을 구하는 식은, 이건 뭐 연속의 원리에서 나왔던 내용이죠. 여기서 유량 Q라고 하는 것은 A 곱하기 V죠. 단위만 보더라도 유량의 단위는 세제곱미터 per sec이고 면적은 제곱미터이고 속도는 미터 per sec잖아요. 그럼 얘 두 개를 곱하면 세제곱미터 per sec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면적은 요거의 직경을 우리가 D다 라고 했을 때 면적이 4분의 파이 D 제곱이죠. 이게 면적이에요. 거기다가 속도 V를 곱하면 유량이 된다. 그죠? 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25번 문제. 어느 수차의 정격 회전수가 450rpm이고 유효낙차가 220일 때 출력은 6000kW였다. 이때 수차의 특유 속도는 어떻게 되겠는가? 특유 속도 공식 암기하셔야 됩니다. NS는 H의 4분의 5승의 회전수, N의 출력의 2분의 1승이죠. 이걸 그대로 암기하셔야 된다. 대입을 해보면 낙차는 220m니까 220에 4분의 5승. 그렇죠? N은 450 곱하기 출력이 6000에 2분의 1승. 요것을 대입을 해보시면 41. 단위가 원래 특유 속도는 뭐예요? 미터 킬로와트도 쓸 수 있고 분당 회전수라서 RPM이다 라고도 쓸 수가 있겠죠. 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26번. 다음 수차의 특유 속도 크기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이게 사용하는 낙차가 작을수록 여러분 특유 속도가 큽니다. 그래서 카플란, 프란시스, 펠턴 수차의 순으로 특유 속도가 된다. 카플란, 프란시스, 펠턴. 즉 낙차가 큰데 사용할수록 특유 속도가 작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27번. 투기 속도를 선정할 때 그 한계를 표시하는 식으로 다음과 같을 때 사용되는 수차는 이거는 프란시스 수차죠. 여기가 2만이면 카플란이 되는 거고, 여기 2만이면 뭐라고요? 카플란. 13,000 프란시스. 펠턴 수차는 뭐 23, 뭐 21 이하가 되죠. 12에서 뭐 21 정도. 프란시스 되겠습니다. 28번 문제. 수력발전소에 사용되는 수차 중 15m 이하의 전압차에 적합한 조력발전용 수차는 tubular 수차다라고 암기를 하셔요. 조력발전용은 tubular 수차다. 29번. 유효낙차 50m에서 출력 7500의 수차가 있다. 유효낙차가 2.5m만큼 낮아졌을 때 출력은 얼마가 되겠는가? 이거는 낙차와 출력과의 관계를 물어보는 겁니다. 이 출력은 낙차의 2분의 1승에 2분의 3승에 <clears throat> 비례하죠. 2분의 3승. 그래서 출력 P 다시라고 하는 것은 원래 7500에서 곱하기 낙차가 얼마가 됐어요? 50에서 2.5가 줄었으니까 47.5가 되겠죠. 그래서 50분의 47.5에 2분의 3승배가 된다. 계산해보면 6945kW다라고 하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4번 되겠네요. 다음에 3번 문제. 낙차 290m 회전수 500에서 수차를 225에 낙차로 사용할 때 회전수는 어떻게 되겠는가? 회전수는 낙차의 2분의 1승에 비례합니다. 그래서 N-는 원래 회전수 500에 곱하기 낙차가 290에서 225배가 됐죠. 그러니까 2분의 1승에 비례한다라고 했습니다. 계산을 해보시면 440 rpm이다 라고 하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2번 되겠습니다. 다음 31번 문제. 회전 속도의 변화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유량을 가감하는 것은 결국에는 속도를 조절하는 게 뭐냐 이거죠. 네, 조속기입니다. 이 조속기 같은 경우에는 수차의 회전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안내 날개를 조절하거나 충동 수차에서는 니들 밸브를 조절을 하겠죠. 32번. 수력발전소의 서브모터의 작용으로 옳게 설명한 것은 이 서브모터는 안내 날개의 각도를 조정해서 유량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안내 날개를 조정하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33번. 수차의 조속기가 너무 예민하면 어떠한 현상이 발생하는가? 수차의 조속기가 너무 예민하게 되면 수차의 회전수가 계속 변화하게 됩니다. 즉 진동을 한다는 얘기죠. 그걸 우리는 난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난조에서 더 심해지게 되면 탈조가 된다라고 하죠. 그래서 탈조를 일으키게 된다. 그러니까 실제는 뭐예요? 난조를 일으키게 된다라고 되는 거고, 거기서 더 심해지게 되면 탈조하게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34번. 수력발전 설비에서 흡출관에 사용하는 목적은 무엇인가? 이 흡출관이라고 하는 것은 반동수차 같은 경우에는 낙차가 작은 곳에 사용을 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낙차를 늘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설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흡출관은 낙차를 늘리기 위해서 사용한다. 다음에 35번. 흡출관이 필요 없는 수차는, 흡출관은 반동수차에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충동수차에는 흡출관이 필요하지 않겠죠. 그래서 충동수차는 펠턴 수차가 있겠습니다. 36번 문제. 수차에서 cavitation에 의한 결과로 옳지 않은 것은, cavitation이라고 하는 것은 물속에 포함되어 있던 기포가 터지면서 그 충격이 터빈 그리고 수압관 등에 가해져서 어떠한 침식이라든가, 즉 터빈의 침식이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진동, 소음에 발생하는 것을 우리는 cavitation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을 찾아보면 유수 러너의 버킷 등의 침식이 발생한다. 진동, 소음이 발생한다. 그리고 수압 변동이 심해지게 된다. 근데 cavitation에 의한 물의 역류가 발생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4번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